오늘 학교에 왜 오셨나요?
학교에서 방학 중에 그 국가근로 진행 중에 있어가지고 일하러 지금 오전 중에 방문했어요.
학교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소가 어딜까요?
어, 전 씨엘씨가 아무래도 제일 최근에 리모델링 하면서 학생들이 있기엔 가장 편안한 공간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구실에서 학부연구생 하느라고 출근하고 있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장소가 어딜까요?
장소?
사색이길?
밤에 보는 게 예뻐가지고.
렉센터의 커뮤니티 교육원이라는 부서가 있는데요. 거기서 근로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여기 안내데스크에서 잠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고요. 학생분들도 뭐 여기 방학 동안 계시는 분들은 운동하러 많이 오시는 편입니다.
제가 이번에 동아리 회장을 맡게 돼서 네, 동아리 청소 겸 해서 오게 됐습니다. 어, 저번 연극이 조금 사랑을 많이 받아서 올해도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연극 보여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아, 오늘 잠깐 프린트할 게 있어가지고 학교에 잠시 들리게 되었습니다. 아, 저는 학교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 어, 본부 별관 뒤쪽에 있는 그 정원 같이 되어 있는 길 있잖아요. 거기를 좀 가장 좋아합니다.
학교 스포츠센터 수영장에서 안전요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어서 안전근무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수영장 내에서 수영하는 사람들이 안전하게 수영을 하는지, 물에 빠지지 않았는지 그런 것을 모니터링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방학에는 어떤 사람들이 어떤 이유로 캠퍼스를 찾는지 물어보았습니다. 방학 중에도 열심히 살아가는 모든 한림인을 응원합니다.